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의 히키남이에요. 예, 지금은 낮 세 시 반입니다. 음, 제가 원래 이 시간에 연극 연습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요즘 코로나 상황이 다시 안 좋아져서 연습이 없어졌어요. 어, 잠정 중단이죠. 한 이 주 뒤쯤에 다시 연습을 시작한다는데 음, 그때도 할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공연도 거기에 맞춰서 시월 말쯤 예정이었는데 십일월쯤으로 밀릴 것 같고요. 음, 두고 봐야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유가 좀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냉큼 달려왔습니다. 오디오북 만들어야죠. 음. 오늘 읽어드릴 얘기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푸른 홍옥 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듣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제가 다 읽고 있으니까 하고 싶으신 말씀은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몹시 추운 밤이어서 우리들은 외투 깃을 올려 목을 둘러쌌다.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엔 별이 차갑게 반짝였고 오가는 사람들이 내뿜는 입김은 권총을 쏠 때 나오는 하얀 연기 같아 보였다. 우리들은 얼어붙은 길을 힘차게 밟으면서 걸었다. 십오 분 뒤에 박물관 근처에 있는 알파라는 작은 술집 앞에 도착했다. 안으로 들어가서 구석에 자리를 잡자 홈즈는 얼굴이 붉고 하얀 앞치마를 두른 주인에게 맥주 두 잔을 주문했다. 음, 이 집 맥주가 당신네 거위 같다면 아주 훌륭할 텐데. 예? 거위라뇨? 아, 그렇소. 우린 방금 삼십 분 전에 헨리 베이커 씨한테서 그 이야기를 들었지요. 그분은 거위 클럽의 회원이지요. 아, 그러십니까? 아, 그렇지만 손님, 그 거위는 우리 집 거위가 아니에요. 어, 그럼 어느 가게 물건인가요? 저기 저 코벤트 가든 도매상에서 사온 겁니다. 아, 그래요? 어, 나도 그곳 도매상을 두어 군데 알고 있는데 그 누구 가게요? 브레킨리지 가게입니다. 음, 그 사람은 잘 모르겠군. 그건 그렇고 주인장, 당신의 건강과 이 가게의 번영을 위해 축배합시다. 자, 건배!
아, 잘 마셨어. 또 봅시다. 밖으로 나오자 홈즈는 외투 단추를 끼우면서 말했다. 이번엔 브레킨리지 차례야. 이 사건의 시작은 단지 거위 한 마리였지만 이제 우리는 경찰도 놓쳐버린 단서를 쥐고 있는 거야. 끝까지 추적해보세. 자, 남쪽을 향해 앞으로 전진! 우리들은 코벤트 가든 시장으로 갔다. 어느 큰 가게에 브레킨리지란 간판이 붙어 있었다. 주인은 경마 같은 노름을 좋아할 것 같이 생긴 사람으로 구레나룻을 길렀고 매서운 얼굴을 하고 있었다. 그는 점원과 덧문을 내리려고 하고 있었다. 안녕하시오. 날씨가 춥군요. 홈즈가 인사말을 건네자 주인은 고개를 끄덕이곤 수상한 듯이 우리 쪽을 쳐다보았다. 홈즈는 아무도 없는 대리석으로 된 판매대를 가리키며 말했다. 아, 거위가 다 팔렸군요. 내일 아침이면 오백 마리라도 살 수 있어. 아이고 참 곤란하게 됐는걸. 그럼 저기 가스등이 켜진 저 가게로 가보시오. 몇 마리 남았을 거요. 하지만 당신네 물건이 좋다는 말을 듣고 이렇게 온 겁니다. 음, 누가 그러던가요? 알파주점 주인이 그럽디다. 아, 알겠습니다. 그곳으로 두다스 보냈었죠. 아주 멋진 거위였어. 그런데 그 거위 어디서 사들였어? 이 질문에 뜻밖에도 도매상 주인은 몹시 성을 냈다. 그는 머리를 젖히고 뒷짐을 지며 소리를 질렀다. 이보시오, 당신들. 대체 무슨 용건으로 온 거예요? 솔직히 말해보시오. 응? 지금 내 말이 뭐가 이상하오? 당신이 알파 주점 주인에게 보낸 거위를 어디서 구입했느냐, 이걸 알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런 건 말하기 싫소. 어서 돌아가. 아, 가란 말이오. 아니, 별일도 아니지 않소. 헌데 어째서 그까짓 일로 이렇게 버럭버럭 화를 내는지 모르겠군요. 왜 화를 내냐고? 당신도 나같이 시달림을 당해보구려. 정말 우라통이 터질 거요. 장사라는 건 좋은 물건을 사들이고 적당한 값을 지불하면 그것으로 거래는 끝나는 거요. 그런데 그것을 어디서 가지고 왔느냐, 어디에 팔았느냐, 몇 마리 팔았느냐 꼬치꼬치 캐묻다니 대체 왜 그리 소란을 피우는지 모를 일이야. 남들이 들으면 이 세상의 거위 우리 집에만 파는 줄 알겠소.
홈즈는 태연하게 대답했다. 난 앞서 거위에 대해 묻던 사람과는 아무 상관없어. 당신이 말해주지 않으면 내가 내기에서 지게 된다오. 그뿐이요. 난 새 요리로 내기를 거는 걸 좋아하지요. 요전에 먹은 거위로도 오 파운드의 내기를 걸었다오. 난 시골에서 키운 거위의 맛이 난다고 했어. 그렇다면 당신은 오 파운드를 잃은 거요. 그 거위는 도심지에서 기른 거요. 아우, 설마. 확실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손님은 어릴 때부터 새를 주물러 온 나보다 거위에 대해서 더 잘 안단 말이오. 알파 주점에 보낸 거위는 모두 도심지에서 기른 거요. 당신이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난 못 믿겠어. 그럼 내기할 테요? 에이, 내가 이길 게 뻔한데 당신은 괜히 손해만 볼 뿐이요. 그러나 하도 큰 소리 치니까 당신 코를 납작하게 해주기 위해서 내가 일 파운드를 걸겠어. <clears throat> 빌! 장부를 가져와라. 거위 도매상 주인은 음침하게 낄낄거리며 웃었다. 어린 점원은 얇고 작은 수첩과 기름때 묻은 큰 장부를 가져와선 등잔불 아래에 놓았다. <laughs> 잘난 척하는 양반, 당신은 멍청이요. 자, 그럼 이 작은 수첩을 보시오. 이건 거래처 일람표요. 이쪽에 있는 게 시골 거래처의 이름이고 이름 옆에 있는 번호는 큰 장부 쪽의 숫자입니다. 그리고 붉은 잉크로 쓴 곳을 보십시오. 그건 도심지에 있는 거래처의 명단이요. 그 세 번째, 세 번째 이름을 읽어보시겠소? 아, 브릭스턴로 백십칠 번지 오크숏 부인 이백사십구 하고 홈즈가 소리내어 읽었다. 음, 됐어. 그 다음은 큰 장부의 이백사십구 쪽을 찾아보시오. 홈즈가 그가 시키는 대로 그쪽을 찾아 읽었다. 아, 아 여기 있구만요. 어, 브릭스턴로 백십칠 번지 오크숏 부인 달걀과 가금류 도매상. 그 아래, 그 아래도 계속 읽어보시오. 십이월 이십이일 거위 스물네 마리 칠 실링 육 펜스. 알파주점의 윈디게이트 씨에게서 십이 실링에 팔다. <laughs> 아직도 할 말이 남았소?
홈즈는 몹시 분해하며 호주머니에서 일 파운드를 꺼내더니 판매대 위에 내던지곤 불쾌해서 말도 하기 싫다는 듯이 돌아섰다. 그리고 그 가게에서 오, 육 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가로등 아래까지 가서 멈추더니 소리내지 않고 웃었다. <laughs> 구레나룻을 저런 모양으로 기르고 호주머니에 경마 실문을 찔러놓고 있는 사람은 내기를 걸어서 꿰어내면 틀림없이 걸려든다네. 아마 백 파운드를 그 사람 앞에 쌓아놓아도 이처럼 완벽한 정보를 얻긴 어려울 거야. 저 사람은 내가 내기에서 지는 꼴을 보고 싶어 죄다 떠들어댄 거지. 그건 그렇고 왓슨, 우리의 조사도 그럭저럭 끝나는 것 같은데 이제 남은 문제는 지금 곧장 오크숍 부인을 찾아가느냐 아니면 내일로 미루느냐 이걸 결정하는 거야. 저 퉁명스런 가게 주인 말로는 우리 외에도 이 사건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는 모양이야. 그래서 되도록이면... 홈즈가 말을 멈춘 것은 우리가 막 나온 가게에서 욕하는 소리가 들려왔기 때문이다. 뒤돌아보니 등불의 노란 불빛 아래 쥐같이 생긴 작은 남자가 가게 앞에 서 있는 것이 보였다. 가게 주인 브레킨 리지는 입구에 버티고 서서 굽실거리는 상대방을 향해 사납게 주먹을 휘두르고 있었다. 에이! 이제 자네와 거위 모두 진절머리가 나. 모두 지옥에나 가버려! 앞으로 또 와서 허튼 소리 지껄여대면 그땐 개를 풀어놓을 거야. 오크숍 부인, 오크숍 부인을 데려와. 그러면 내가 다 대답해줄게. 그러나 너 같은 게 그 부인과 무슨 관계가 있겠어? 내 녀석이 그 거위를 팔기라도 했단 말이야. 아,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중 한 마리가 내 것이란 말이에요. 흥! 그렇다면 오크숍 부인에게 물어보면 되잖아. 아, 거기선 여기서 물어보라고 해서 왔어요. 그런 거 내가 알게 뭐야! 이젠 정말 지겨워. 어서 꺼져! 가게 주인이 사납게 덤벼들자 그 남자는 재빨리 몸을 날려 어둠 속으로 도망쳤다. 홈즈가 속삭이듯 말했다. <laughs> 아무래도 브릭스턴까지 안 가도 일이 끝날 것 같은데. 자, 어서 저 남자에게 무언가를 좀 캐내어 보세. 홈즈는 모여든 구경꾼을 헤치고 빠져나가선 금방 그 사나이를 따라잡아 그의 어깨를 툭 쳤다. 깜짝 놀라 돌아보는 그의 얼굴엔 핏기 한 점 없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누, 누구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홈즈는 부드럽게 말했다. 음, 실례하겠어. 아, 지금 막 당신이 저 가게에서 하는 이야기를 무심코 듣게 되었지요. 경우에 따라선 내가 당신에게 도움이 될지 모릅니다.
다, 당신은 누굽니까? 내 용건이 대체 무엇인지는 알고 계신 겁니까? 내 이름은 셜록 홈즈. 아무도 모르는 일을 아는 것이 내 직업이죠. 그렇다면 이 일을 알고 계십니까? 모두 알고 있어요. 당신이 찾고 있는 건 어떤 거위의 행방이지요. 그거는 브릭스턴 로에 있는 오크숍 부인이 브레켄리지란 상인에게 팔았으며 그 상인은 알파 주점인 윈디게이트 씨에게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거위 클럽 회원인 헨리 베이커 씨에게 그 거위를 주었습니다. 작은 사나이는 떨리는 두 손을 내밀며 외쳤다. 아, 당신이야말로 내가 만나고 싶어하던 분입니다. 내가 이번 일로 얼마나 애를 태웠는지 모를 겁니다. 홈즈는 지나가는 사륜마차를 불러 세웠다. 아, 그렇다면 잘 됐군요. 이렇게 바람이 몰아치는 시장거리에서 이야기할 게 아니라 따뜻한 방으로 장소를 옮기는 게 어떻겠소. 하지만 그 전에 당신의 이름을 말해주시오. 그는 약간 머뭇거리더니 곁눈질을 하며 대답했다. 아, 저, 존 로빈슨입니다. 아니, 본명을 대주시오. 난 언제나 가명으로 일하는 걸 싫어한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음, 이제 시간이 꽤 많을 테니까 음, 금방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들어줘서 고맙고요. 모두 행복하시길.